너무 이쁘나?
여기는 로타의 swimming hole입니다. 이게 천연 수영장처럼 만들어져 있어서 이름이 swimming hole이고 <laughs> 진짜 신기하게 만들어져 있다. 와, 식이네. 보니까 수심은 되게 얕네요. 여기는 현지 분들도 와서 한 번씩 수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냥 스노클링 정도, 가벼운 물놀이 정도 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디로 들어가요? 여기가 바로 swimming hole입니다. 어떻게 이런 데가 생겼냐. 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그냥 수영장이야, 수영장. 여기 이렇게 지형이 이렇게 생겨서 지금 파도가 치는데도 여기까지 파도가 안 들어와요. 아, 진짜 신기한 지형이다.
A little bit of that and a little bit of this. Everybody love it when they find out what it is. Don't you listen to me, baby, or anybody else. Sooner or later, gotta find out for yourself.
여기가 바로 swimming hole입니다. 어떻게 이런 데가 생겼냐. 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그냥 수영장이야, 수영장. 여기 이렇게 지형이 이렇게 생겨서 지금 파도가 치는데도 여기까지 파도가 안 들어와요. 아, 진짜 신기한 지형이다.
A little bit of this and a little bit of that. Everybody love it when they find out where it's at. It's a brand new day with a brand new rhythm. If they never see it coming, then they never know it hit them. Hey!
비 온다, 빨리 가자. 갑자기 비가 쏟아져서 이제 다 놀고 들어갑니다. 아, 여기 swimming hole도 너무 좋다. 로타 도대체 안 좋은 데가 뭐야. 너무 좋네요. 후딱 철수하겠습니다. 아, 비 너무 많이 온다. 비구름 금방 몰려오네. 저기 멀리 있는 것 같더만. 여기는 로타의 테테토 비치라는 곳 앞에 있는 테테토 쿨스팟이라는 카페입니다. 맛있는 음료랑 스낵 종류 팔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로타에는 따로 그 뭐지? 기념품 샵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에서 그 로타 magnet 같은 것도 판다고 해서 구경하러 왔습니다. Hi. 이런 거 있네, 로타. 이걸로 하자, 이거. 햄버거 샌드위치?
You're gonna order for Tuesday? That's next week.
Only Tuesday?
Tuesday, Wednesday, and Thursday.
아.
Yeah.
여기 스낵이랑 마시는 거는 매일매일 하는 게 아니네요. 로타 magnet 샀습니다. 제가 여행 다니면서 뭐 다들 그러시겠지만 저도 여행지에 그 magnet을 모으거든요. 그럼 어떡하지? 숙소를 일단 가자 그럼. 아, 오늘 본 로타 바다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물에 들어가서 놀았던 그런 바다 중에 가장 거친 바다였고, 그리고 가장 아름답고 맑은 바다였습니다. 사실 오늘도 태풍 영향이긴 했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 파도도 엄청 거칠어서 원래라면 이제 저 같은 초심자들 데리고 나가기엔 살짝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데 어제도 다이빙 일정이 취소되고, 그리고 오늘이 아니면 저희 내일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위험하지 않은 지역으로 같이 다이빙을 나가주셨습니다. 그래서 바다는 되게 거칠긴 했지만 뭐 다이빙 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었던, 조류가 좀 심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원래는 이제 로타호를 꼭 보고 싶었거든요. 하늘에서 이렇게 빗줄기가 쫙 내려와서 정말 환상의 섬이라는 말이 걸맞은 그런 로타의 대표적인 관광 다이빙 장소인데, 일단 첫 번째로 날씨 때문에 로타홀 근처에 파도가 너무 거칠어서 접근조차 하기 힘들었고, 두 번째로 갈 수 있었다고 하더라도 제 다이빙 실력으로는 어림도 없을 위치더라고요. 17m 정도를 내려가서 20m, 25m 정도를 잠영을 통해서 이동해서 올라와야 되는, 저는 그 로타호를 보기 위해서라도 꼭 다시 로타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로타 여행은 끝이 났고, 내일은 조금 일찍 일어나서 저희가 사실 좀 다이빙하는 영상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로타의 아름다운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하필 태풍이 여기서 생겨나는 바람에, 그리고 내일은 또 오전 비행기로 사이판으로 다시 넘어가야 돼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것저것 한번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알레한드로 진짜
물고기더라고.
오, 물속에서 안 나오던데?
<laughs> 쓰라맨.
아니, 사실 오늘 물고기도 많이 봤는데 물속에서 알레한드로님 구경을 더 많이 했어. <laughs> 너무 신기해가지고. 여기는 도쿄엔이라는 일식당이고요. 마리나한테 물어보니까 여기가 맛있다고 해서 마리나 추천 메뉴인 장어덮밥, 교자, 그리고 육회. 요게 마리나가 추천한 메뉴거든요. 그리고 커리 시켰고 오니기리 하나 시켰어요. 오, 맛있어 보인다. 육회를 먹어보겠습니다. 육회. 뭔가 매운 게 들어갔다. 장어덮밥입니다. 확실히 장어덮밥 되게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 도쿄엔 저녁 맛있게 먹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이것저것 좀 시켰는데 너무 많이 시켰나 봐요. 배가 너무 부릅니다. 지금 저희는 코코넛 crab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swimming hole 근처에 밤이 되면 코코넛 crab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되게 많다고 했는데 안 보이네. 이게 무서워 근데. 코코넛 crab을 찾으러 왔는데 코코넛 crab은 없고 그냥 crab이 있네. 더 찾아보자. 내가 찾았지, 내가 찾았지?
신기하다.
여러분, 코코넛 crab입니다. 이게 코코넛 crab이에요. 근데 애기예요, 애기. 이게 크면은 저 소라 껍데기를 안 쓴 채로 산대요. 와, 진짜 신기하다.
한번 잡아볼래?
아, 왜 잡아 저걸?
아니야.
손가락 잘려.
어?
아, 카메라를 잡아보라고?
응.
뭘 잡아봐?
걔를.
안 돼. 위험해.
응. 안녕. 잘 있어. 아, 많다, 확실히.
두 마리 있다.
어디? 어, 그러네. 이건 좀 크다. 아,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진짜.
이제 불 좀 가까이 해봐. 여기 두 마리 찾았어요. 두 마리. 코코넛 crab 두 마리. 아까 본 거보다 조금 더 커요. 근데 완전한 성체를 찾고 싶다. <laughs> 아직 다 소라를 못 벗어났네. 간다. 어디가? 가지마. 신기해. 오. 오. 얘 완전 새까마네. 여기 코코넛 crab 맞네.
여기.
여기도 있고.
얘는 살짝 빠졌다, 진짜.
이거 완전 새끼야, 얘는. 오, 여기 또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
그러네. 엄청 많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얘 뭐 먹을 거 들고 간다.
안녕.
귀여워.
키우고 싶나?
아니, 이거 진짜 모르고 밟겠다. 코코넛 crab 찾으러 왔는데 이 성체는 안 보이네요. 새끼들만 보이고 성체를 보고 싶었는데 너무 너무 멀리까지 걸어와서 다시 차로 가고 있습니다. 코코넛 crab 성체 찾기는 지금은 오늘은 이제 실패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찾고 숙소로 가서 쉬겠습니다. 네, 코코넛 crab 생기 귀엽다. 소라게 같아서 귀엽다. 로타에서의 마지막 날이 됐습니다. 오늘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인데 오늘 조금 일찍 일어났습니다. 지금까지 못 찍었던 로타의 모습을 좀 영상을 좀 담고 싶어가지고 좀 일찍 일어났고, 좀 날씨가 맑을 줄 알았는데 오늘도 여전히 조금 흐립니다. 그래도 첫날 봤던 그 엄청난 파도는 없어졌네요. 첫날 도착했을 때는 여기 파도가 진짜 한 3m, 4m는 돼 보이는 파도가 치고 있었는데 지금은 되게 잔잔해졌습니다. 그러면 숙소 체크아웃을 하고 마지막 로타 구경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송송 마을 전망대입니다. 여기 송송 마을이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는 그런 위치에 있고 위에서 보는 view가 너무 이쁘네요. 저기 정면에 보이는 큰 산이 여기 그 Wedding Cake Mountain이라고 해요. 미국 결혼식 때 쓰는 그 케이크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Wedding Cake Mountain이라고 합니다. 저희 산이 너무 멋있게 생겼어요. 전망대에 오니까 이게 탁 트여 있어서 기분이 정말 좋네요. 저기 밑에 되게 신기한 거 있어. 여기 밑에 보여? 저거 닭장이야.
아, 진짜 닭장이라고?
저기 닭집이야, 전부 다 하나하나가. 여기 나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 나무가 있어요. 저희는 이제 반얀트리 나무, 굉장히 큰 반얀트리 나무가 있다고 해서 거기로 갈 건데 여기도 굉장히 큰 나무가 있네요. 얼마나 큰지 제가 직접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게 큽니다. 엄청. 저희가 갈 곳에 있는 반얀트리 나무는 얼마나 큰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다음 장소인 포니아 포인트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포니아 포인트는 절벽 view가 되게 아름다운 곳이라고 해서 거기서 드론 촬영도 좀 하고 구경도 하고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가는 길에 이미 절벽이 되게 이뻐요. 빨리 와봐. 말이 안 돼. 와, 이 자연 경관이 말이 안 돼 지금. 와, 미쳤어 지금. 와, 너무 멋있다. 우와, 미쳤다. 와, 미쳤다. 이야, 감탄밖에 안 나온다. 와, 뭐 이렇게 말이 안 나오는데 너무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여기는 포냐 포인트입니다. 와, 진짜 오자마자 입이 떡 벌어져서 말이 안 나오는데 진짜 경치가 미쳤습니다. 제가 사이판 버드 아일랜드 갔을 때도 정말 너무 소름 돋을 정도로 좋았는데, 와, 여기 이 절벽 view가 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여기 로타는 다이빙하러 오는 곳인데, 아니 이 view를 안 보고 가면 정말 후회하실 것 같아요. 이게 카메라로 담기는 거랑 실제로 눈으로 보는 거랑 차이가 어마어마할 거예요. 와, 정말 이 자연 경관에 압도당해가지고 와, 너무 멋있어요. 진짜 이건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이쪽. 바람과 파도에 의해서 침식된 저 모습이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날씨가 좋을 때는 밤에 별도 쏟아지듯 내린다고 하네요. 여기 주변에 빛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별 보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포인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 반얀트리 나무? 나 태어나서 본 나무 중에 제일 큰 것 같아. 아니 여기 지도를 찍고 왔는데 그 반얀트리 나무 포인트를 지나갔는데도 나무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뭔지? 이러고 조금 더 가보자 해서 가는데 갑자기 이게 나타나는데 와 진짜 크다. 이 영상으로 보시면 가늠이 잘 안 되실 것 같은데 제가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크다. 진짜. 와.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너무 커. 위로 이렇게 쭉 한번 찍어줘. 와 진짜 크다.
와. 얘 옆으로 삐져나오고 있네.
길을 좀 받고 가야겠다. 길을 받고 먹보야놀자 구독과 좋아요. 이제 또 다음 장소로 시간이 별로 없어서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이번에 갈 곳은 버드 생츄어리라고 하는 곳이고 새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여기서 드론을 날려볼 건데 드론이 새들한테 공격을 받지 않을지 그게 제일 걱정입니다. 여기가 bird sanctuary입니다. 뭔가 여기도 약간 그냥 전망대 느낌이다.
응. 어.
오, 새소리 들리는데 막 이렇게 내려갈 수 있게 돼 있네.
저기 진짜 큰 거 있어. 응. 저기 있어. 저기 되게 많아.
그게 무슨 새라고?
모르겠어. 그레이트 모습이야.
지나갔음.
아니, 내 머리 위에 있어.
어디지?
너무 멋있다. 이렇게 해서 이번 로타 여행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로타 정말 너무 아름답고 말 그대로 환상의 섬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로타를 안 와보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물론 경비행기까지 타야 돼서 비용적인 문제도 그렇고 시간적으로도 좀 그렇게 썩 관광 여행 오기에 편리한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곳이고, 멋진 바다와 정말 아름다운 물속과 그리고 이 멋진 자연경관, 오신다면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저는 이제 사이판, 괌, 이제 거기가 <laughs> 사이판, 괌은 이제 안 가. 사이판, 괌 갈 일 있으면 저는 여기 로타를 오겠습니다. 로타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로타에 한번 오시길 제가 요렇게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 안녕!